신형 갤럭시북과 그램이 출시된 지금 에이수스의 프리미엄 휴대용 노트북 젠북 에스 십삼은 살 가치가 있을까요? 일단 ASUS 젠북 S의 스펙을 보면 라이젠 렘브란트 육천 번대 프로세서가 탑재된 몇 안되는 고급형 울트라북이란 점에서 가치가 있어 보입니다. 하지만 지난달 씨이에스에서 라이젠 칠천 번대 씨피유가 발표됐잖아요. 그럼 이 노트북은 이제 구형 노트북이 된 거 아니냐고요? 그게 이번 라이젠 칠천 번대 라인업은 그 구성이 뒤죽박죽인데 차세대 아키텍처인 젠 포를 사용하는 저전력 U 시리즈 프로세서는 적어도 아직까지는 발표된 제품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올해 전반기에 차세대 라이젠 씨피유를 탑재한 울트라북이 출시되더라도 그건 렘브란트와 다를 게 없이 젠 쓰리 플러스와 알디엔에이 투 그래픽을 사용하는 제품이란 겁니다. 렘브란트를 탑재한 울트라북이 수명 연장이 됐다고도 볼 수 있겠네요. 뒤에서 설명하겠지만 이 제품은 여러 측면에서 딱히 모난 데 없는 괜찮은 울트라북입니다. 근데 이 제품의 가격이 대략 백사십만 원대 정도거든요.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형 그램만 출시됐을 때까지만 해도 이 노트북의 장점들이 눈에 들어왔는데 갤럭시북 쓰리 프로 십사 인치가 할인가 백이십만 원에 출시된 걸 보니까 이 노트북을 추천해도 되나 안 되나 하는 난감한 상황이 되었네요. 노트북의 색상은 refined white 색상이고 무광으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덕분에 지문이 잘 묻거나 하진 않지만 오염되기는 쉬운 느낌입니다. 상판에는 조그맣게 에이수스의 로고가 박혀있고 힌지는 백팔십 도 오픈이 되고 부드럽게 열리며 잘 흔들리지 않는 좋은 힌지입니다. 그리고 베젤과 디스플레이는 일체형으로 되어 있어 상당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디스플레이는 약간의 저반사 처리가 되어 있는 glare 디스플레이로 two-in-one 노트북이 아니지만 터치 입력과 전용 스타일러스 펜 입력이 가능합니다. 펜은 노트북 구성에 포함되어 있진 않지만요. 노트북의 마감은 매우 좋습니다. 노트북의 상판과 하판은 매우 단단한 편이고 뒤틀어봐도 이상한 소리가 나거나 뒤틀리지 않습니다. 노트북의 무게는 약 일 점 공구 킬로그램으로 십삼 인치 노트북이라 크기가 작긴 하지만 그래도 가벼운 편에 들어갑니다. 하판을 열기 위해서는 고무 바킹을 벗겨내야 한다고 해서 이번엔 굳이 열어보지 않겠습니다. 예전에 리뷰했던 젠북 올레드와 거의 동일한 쿨링 구조를 가지고 있고 one fan, one heat pipe에 좋다고 말하기 힘든 쿨링 구조입니다. 다만 다른 대부분의 one fan 노트북과 달리 쿨링 팬의 위치가 키보드 덱의 왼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몇 번 전에도 얘기했지만 보통 키보드와 마우스를 같이 잡고 있을 때 손이 키보드 덱의 왼쪽에 올라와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쿨링 팬을 한 개만 탑재할 거라면 이쪽에 달려있는 걸 저는 선호합니다. 포트 구성은 요가 슬림 카본과 거의 동일하게 양 측면에 유에스비-C 삼 점 이 포트만 총 세 개가 있습니다만 다행히도 모든 포트가 디스플레이 출력과 피디 충전을 지원합니다. 유에스비-A 포트가 한 개도 없는 건 아쉬운 부분입니다. 키보드와 터치패드는 좋습니다. 키보드의 배열, 사이즈, 키 트래블과 반발력 모두 우수하고 균일합니다. 그리고 터치패드의 사이즈는 상당히 크고 어떤 리뷰에서는 터치패드의 반응성이 별로란 얘기도 있었지만 지금 쓰기에는 별 문제 없습니다.
디스플레이는 요가 슬림 카본 십사와 비슷하게 이 점 팔 케이 올레드 디스플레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만 디스플레이의 주사율은 구십 헤르츠가 아니라 육십 헤르츠로 한정되어 있다는 점이 아쉽습니다. 갤북 쓰리는 백이십 헤르츠, 그램 스타일 십사나 요슬카는 구십 헤르츠를 사용하는 것과 비교해서 말이죠. 서피스 랩탑처럼 디스플레이가 터치 입력과 펜 입력을 지원하긴 합니다만 이 터치 디스플레이를 적극적으로 유용하게 사용하는 사람들이 많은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있으면 가끔씩 편하긴 한데 말이죠. 디스플레이는 스펙상 최대 오백오십 니트라고 나오지만 이건 에이치디알 컨텐츠 한정이고 스파이더 엘리트로 밝기를 측정해보면 삼백오십 니트 정도로 나옵니다. 많이 어둡다는 느낌은 아닙니다만 약간 아쉬운 밝기입니다. 색 영역은 디씨아이 피쓰리를 백 퍼센트 만족하고 색 정확도 역시 모든 색에서 정확한 편입니다. 주사율과 밝기가 조금 아쉽지만 여튼 좋은 디스플레이는 맞습니다. 스피커는 하단을 향하고 있는 스테레오 스피커로 스피커의 품질이 좋냐 나쁘냐 하면 좋은 쪽이긴 합니다만 베이스는 많이 부족하고 쿼드 스피커 같은 걸 탑재한 노트북들과 비교하면 소리의 풍성함도 부족합니다. 이번에 갤럭시북 쓰리 프로도 쿼드 스피커를 넣었던데 상위 티어 노트북이라면 이런 점에서 차별을 주는 게 좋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은 있습니다. 노트북의 성능 모드는 마이 에이수스 앱에서 선택이 가능합니다. 특별히 언급이 없는 경우에는 이십오 도의 실내에서 성능 모드로 테스트했습니다. 육천팔백 유 저전력 세팅을 한 노트북이기 때문에 전반적인 성능은 저번에 리뷰했던 에이서 스위프트 엣지와 거의 비슷합니다. 육팔공 엠 내장 그래픽 성능 역시 씽크북 십육에서 봤던 결과와 비교하면 많이 떨어졌고요. 시네벤치 알 이십삼 성능 모드와 온도 그래프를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십 분간 부하에서 전력은 약 이십오 와트 유지, 씨피유 유지 온도는 팔십팔 도로 쿨링 팬이 한 개이기 때문에 씨피유에 지속적인 부하가 들어오는 경우 온도가 높게 유지됩니다. 결과적으로 점수는 싱글 천사백육십오, 멀티 구천칠백육십 점입니다. 스위프트 엣지와 거의 비슷한 결과이죠. 전력을 훨씬 높게 주는 씽크북 십육 젠 포와 비교하면 많이 떨어지고요. 긱벤치 점수 역시 스위프트 엣지와 거의 비슷한 점수를 보여줍니다. 피씨마크 점수는 스위프트 엣지보다 좀 낮았지만 뭐 크게 의미 있는 정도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프리미어 프로 항상 테스트에 사용하는 소니 카메라 포케이로 촬영하고 나름 빡센 색보정을 시행한 포케이 시퀀스를 포케이 유튜브 프리셋으로 인코딩했을 때 칠 분 사십칠 초가 걸려서 스위프트 엣지보다 살짝 더 빨랐습니다. 표준화된 프리미어 성능 테스트인 퓨젯 벤치마크에서는 총점 삼백칠십일 점으로 스위프트 엣지와 거의 동일했고요.
쓰리디마크 그래픽 벤치마크에서는 그래픽 점수 육천오백십사 점으로 스위프트 엣지와 거의 비슷하지만 씽크북 십육보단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줬고 엠엑스 사오공의 그래픽 점수보단 높았습니다. 타임스파이에서는 그래픽 이천백오십육 점으로 스위프트 엣지의 육팔공 엠 그리고 엠엑스 사오공의 그래픽 점수와 거의 비슷했습니다. 육팔공 엠 내장 그래픽이 엠엑스 사오공 외장 그래픽을 이긴다는 건 cooling이 잘 돼서 높은 전력을 줄 수 있는 노트북에서 그렇다는 거고, 젠북 S나 스위프트 엣지 같은 저전력 노트북에서는 얘기가 다르죠. 게임 성능은 몇 개의 게임에서 테스트해봤습니다. 이 점 팔 케이 native 해상도에서도 테스트를 하긴 했습니다만 다른 노트북들과의 비교를 위해서 풀에이치디 해상도에서 테스트한 결과 기준으로 보여드릴게요. 대부분의 게임들에서 저전력 육팔공 엠 그래픽 스위프트 엣지보다는 좀 더 높은 프레임이 나왔지만 씽크북 십육의 고전력 육팔공 엠과 비교해서는 큰 차이로 프레임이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엠엑스 사오공 그래픽을 사용한 노트북과 비교해서는 평균적으로 살짝 떨어지는 모습이긴 했지만 그닥 큰 차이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종합적으로 알디엔에이 투 그래픽에 너무 많은 기대를 하고 계신 분이 있다면 그 기대는 살짝 접어두는 편이 낫겠습니다. 당연히 전세대 베가 그래픽이나 인텔 아이리스 엑스이 내장 그래픽보다는 더 높은 성능을 보여주지만 저전력 외장 그래픽과 비교해서 더 우월하진 않습니다. 전력, 발열, 소음을 보면 배틀그라운드를 연속해서 플레이하는 중 씨피유 패키지 전력은 이십오 와트까지는 유지하지 못하고 약 이십 점 오 와트를 유지해서 스위프트 엣지보다는 살짝 더 높은 전력을 유지할 수 있고, 이때 씨피유 온도는 약 칠십 도대 후반을 유지합니다. 노트북의 표면 발열은 cooling fan이 위치하고 있는 더블유에이에스디키 주변은 사십 도 이하로 안정적으로 유지되지만 프로세서와 히트 파이프에 위치하고 있는 부분은 사십 도대 후반까지 올라가서 뜨겁습니다. dual fan 구성을 하고 있는 요가 슬림 카본 십사와 비교하면 전반적으로 표면 온도는 높은 편이었죠. 그리고 성능 모드에서의 게임 중 팬 소음은 소음계를 터치패드 위에 올려두고 측정했을 때 오십 대 초반 데시벨로 찍혀서 울트라북 중에서 조용한 편은 아니었습니다. 만약 성능 모드를 밸런스 모드로 낮출 경우에는 씨피유 패키지 전력이 십육 와트까지 떨어지고 팬 소음은 사십 대 후반 데시벨 정도로 떨어집니다. 젠북 S의 부하시 팬 소음은 조용한 편이 아니지만 스위프트 엣지처럼 거슬리는 팬 소음이 시도 때도 없이 나거나 하진 않습니다. 다만 투 팬을 사용하고 있는 요가 슬림 카본 십사와 비교해서는 일상적인 사용 시의 발열과 소음은 더 있었습니다. 배터리는 육십칠 와트아워 용량을 가지고 있고 화면 밝기 백 퍼센트, 음량 오십 퍼센트로 유튜브 라이브 아카이브를 연속 재생할 때 제 예상을 훨씬 뛰어넘는 열한 시간 이십 분의 배터리 타임을 보여주었습니다. 뭐 테스트가 잘못됐거나 한 건 아닌 것 같고 실제로 이 몇 주간 써봤는데 배터리 굉장히 오래갑니다. 가벼운 작업 위주로 한다면 맥북 에어보다 확실히 더 오래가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럼 정리하겠습니다. 젠북 에스 십삼은 좋은 휴대성과 뛰어난 만듦새, 좋은 디스플레이와 편안한 키보드, 예쁜 디자인과 매우 긴 배터리 등 우리가 휴대용 노트북에 바라는 필수적인 요소들을 다 가지고 있는 노트북입니다. 터치와 펜 입력을 지원하는 디스플레이는 어떤 사람들에게는 큰 플러스 요소일 수도 있고요. 하지만 경쟁 제품들이 구십 헤르츠나 백이십 헤르츠의 고주사율 디스플레이를 사용하는 반면 육십 헤르츠를 사용하고 있고, 요슬카나 갤럭시북이 듀얼 팬을 달고 나온 거에 비해서 싱글 팬이라서 쿨링 성능은 크게 좋지 않다는 점, 그에 따라 육천팔백 유의 성능을 완전히 뽑지 못한다는 점, 프리미엄 노트북 치고는 스피커 시스템이 크게 좋지 않다는 점 등이 마이너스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갤럭시북 쓰리 프로 십사 인치 모델이 출시 당시 할인가 백십구만 원에 구매 가능했던 것과 비교하면 가격적으로도 대만산 노트북을 백사십만 원대 주고 사야 하나? 하는 의문도 들 수 있겠죠. 그리고 해외 노트북끼리 비교해보면 물론 구형 스펙이긴 하지만 무게가 비슷한 요가 슬림 카본 십사와 비교해서 젠북 에스 십삼이 확실한 우위를 가질 수 있냐고 물어보면 그것도 좀 애매합니다. 물론 디자인과 배터리 타임, 씨피유 파워 등은 젠북이 더 낫지만 디스플레이의 크기와 주사율, 게임 성능, 스피커 등은 요슬카가 좀 더 낫기 때문이죠. 결국 젠북 S는 사서 후회할 건 없는 노트북이라고는 생각합니다만 여러 경쟁자들 중에서 굳이 얘를 일 옵션으로 생각해야 할 이유도 좀 애매한 그런 노트북이 될 것 같습니다. 나중에 큰 폭으로 할인이 되어서 물량이 풀린다면 구매를 적극 추천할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그럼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다음에 뵐게요.